네, 안녕하세요. 인터파크 티켓에서 준비한 피크닉 11번째 공연 뮤지컬 라파치니 정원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저는 뮤지컬 라파치니 정원에서 발리오니 역할을 맡은 김늘봄입니다. 뭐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피크닉은 인터파크 티켓에서 우수한 중소극장 공연을 발굴 소개하고 고객들의 문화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한 프로모션입니다. 오늘 뮤지컬 라파치니 정원과 함께한 11번째 피크닉이 관객분들 마음속에 즐거운 소풍 같은 추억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피크닉 공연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우선 오늘 공연을 함께한 배우분들의 소감, 네, 인사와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라파치니 역할의 김종구 배우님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네, 피크닉 공연이라 그래가지고 그냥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은 아, 피크닉 가고 싶구나 그 생각이 듭니다. <laughs> 피크닉이 네, 아니 그냥 소감이라 피크닉 오셔갖고 좋으시겠어요. 네, 저도 피크닉 가고 싶습니다. 제 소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 다음에 베아트리체 역할의 박새힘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베아트리체 박새힘입니다. <clears throat> 우선 이번 주부터 날이 풀린다고 하는데 정말 날이 풀렸더라고요. 따뜻한 봄 날씨 같은데 그럼에도 이제 일교차가 좀 크니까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이런 약간 봄에 뭔가 어울린다고 말을 하고 싶은데 <laughs> 정원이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봄에 어울린다고 말을 하고 싶은데 그러기엔 너무 파멸극이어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좀 그런데 그래도 저희 봄 4월 20일까지 쭉 하니까 항상 놀러와 주시고요. 네, 피크닉. 네, 소풍. <laughs> 아니.
뭐 삼행시라도 할래요?
아야, 피카츄.
크.
크리링.
닉.
닉 피터슨. 네, 이렇게. <laughs> 잘하지?
난 좋았어.
진짜? 그 다음 피크닉 할 거예요, 삼행시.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지오바니 역할의 황순종 배우님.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황순종입니다. 지오바니 역할을 했고요. 오늘 날이 풀렸더라고요. 그래서 오면서 왜 똑같이 말하죠? 나도 그런 말을 하고 싶었어요. 오면서 기분이 뭔가 좋긴 했어요. 아침에는 미세먼지가 좀 있었는데요. 오후에는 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 올 때는 기분 좋게 와가지고 그래서 뭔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참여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laughs> 네, 즐겁습니다.
네.
아무튼 끝. 네, 감사합니다.
피.
피,
피카소.
크,
크레파스로
닉.
니까니깐.
<laughs> 네, 지금까지 지오바니 역할의 황순종 배우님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리자베타 역할의 장예원 배우님, 네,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리자베타의 장예원입니다. 네. <laughs> 이렇게 피크닉이라는 어떤 그런 것으로 인해서 <laughs> 이렇게 관객분들 만나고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돼가지고 너무 반갑고요. 너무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꽉 찬 또 객석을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또 뭐 이렇게 뽑는데요. 그리고 또 상품도 받아가신다고 하니까 저희 또 되게 기분이 좋은데요. 또 추첨해가지고 많이 좋은 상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라파치니 정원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전데요. 네, 저 관료니 역할의 김늘봄입니다. 네, 아까 새힘 배우님이 말씀하셨던 것 중에 좋더라고요. 이게 봄에 어울리는 공연이라고 해서 이제 벚꽃이 필 시기잖아요. 이제 와가잖아요. 아직 시기는 아니지만, 네, 그것과 또 이렇게 어울리는 공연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4월까지 계속 응원해 주시고 창작 초연인데 계속, 네, 저희가 계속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관객분들께서 네, 이것만 기다리셨죠. 네, 럭키 드로우 시간입니다. 뮤지컬 라파치니 정원 저희 전 배우의 사인이 담긴 프로그램 북을 세 분이었는데 그저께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네 분까지 늘었어요. 그래서 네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추첨해 볼 텐데요. 일단은 라파치니 김종구 배우님께서 먼저 추첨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쑥스러우실 수도 있으니까 이름 아니고 이제 좌석 번호로 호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1층 C열 12번 축하드립니다. 1층 C열 12번.
안녕하세요.
1층 C열, 예.
아, 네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베아트리체 역할의 박새힘 배우님.
성함이 없는데 뭘 창피해요.
그래요? 근데 그렇게 써있네요, 여기.
네, 그런 거 없어요, 성함.
네, 네, 말씀해 주시죠.
네. 두구두구 이런 거 안 하나요?
아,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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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네, 두구. 자, 1층, 왜요?
나는 좀 다시 해.
<laughs> 아, 해주려고 했는데. 1층 G열 2번.
GR 2번.
누구시죠?
아, 네, 축하드립니다. 자, 세 번째로 지오바니 역할의 황순종 배우님께서 한 장 뽑아주시겠습니다.
누구세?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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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네. 1층 1열 18번.
1열 18 아니요?
아니, I.
아,
<laughs> 네, 1층 I.
I.
1층 I열 18번입니다.
네, 헷갈릴 수 있죠. 네, I열 18번. 아, 네, 축하드립니다. 자켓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로 리자베타 역할의 장예원 배우님께서 한 장 뽑아주시겠습니다.
네. 자, 잘 섞어가지고.
뽑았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층 12번이고요.
아, 1층.
몇 열이냐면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L열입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L열 10 L L L열 12번.
A열, L열, L열 12번.
어디 계세요?
네, 계신가요?
어디?
아, 네.
안 계세요? 아, 그러면 다시 뽑을게요.
그러면 네, 다시 뽑도록 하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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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두구두구두구두구.
1열, 아, 1층. <laughs> 죄송해요.
<laughs> 1층
1층 10번. G열입니다.
G열 10번.
어디 계세요?
G열 10번. 아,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네.
<laughs> 네, 당첨되신 분들은 저희 무대 인사가 종료된 후 2층 담소 MD 부스에서 티켓 확인 후 수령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안내 말씀이 하나 있는데요. 네, 피크닉 공연이 이제 종료된 후 이제 오늘이죠. 네, 오늘 종료되고 이제 3일 후에 피크닉 회차를 관람하신 모든 관객분들께 재예매 시 사용 가능한 2,000원 또봄 쿠폰이 발급될 예정입니다. 예매하신 아이디로 자동 발급되니까 다음에 뮤지컬 라파치니의 정원 관람하실 때 꼭 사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포토타임 갖고 무대 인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저기 잘 찍으실 수 있게 저 벤치로 이동해 볼까요?
네.
네.
꽃이라도 들고 찍을까요?
저희 뭐, 네, 화목하고 가족답게, 네, 한번.
꽃 좀 드시죠. 꽃이라도 하나씩 들고 가시죠.
아, 이거 뽑아지나?
이걸로.
아, 네, 이거 뽑아지는 거 있어.
그건 안 돼.
아, 그건 안 된대.
내가 뽑아지는 게 있어가지고 뽑아지는 게 여기 따로 있어.
아, 이거 안 뽑아져, 이거.
고마워. 아, 알겠습니다.
난 없네.
없어?
없어.
아니야, 이거 다 컨셉인데.
아니, 나 이거라도 이렇게.
그 한 번에 이렇게 해.
내가
어, 여기 있다.
독초 하나 뽑히는 거 있어.
이거.
내가 이렇게.
아니, 어쨌든.
어떻게 저 밑에 있으면
아무데나 편한데. 그래, 같이 있자.
근데 그게 이쁘게 될까?
아, 될 것 같아.
된다는 얘기죠.
어디 어디 봐야 되는지 얘기해주세요, 늘봄 배우님.
그냥 하나 둘 셋 해주시면 하나 둘 셋.
아, 네네네. 와, 감사합니다. 저쪽, 우리 저쪽 오른쪽 구역부터 한 번씩 볼까요?
오른쪽.
네. 네, 이쁘게 찍어주세요.
와,
<laughs> 네, 이제 가운데 구역도 한번 볼까요?
네, 중간.
네.
너무 예쁘다.
와, 감사합니다. 좋은 타이밍.
우리만 해주셨던 것 같아요.
자, 왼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왼쪽.
자, 2층도 한번 볼까요?
네, 2층도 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시간 예, 계속 찍으셨으면 좋겠지만 또 이제 집에 가셔야 되니까. 네, 여기까지. 자, 자, 오실까요? 네. 네, 오늘로써 뮤지컬 라파치니 정원 피크닉 공연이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계속했으면 좋겠다. 네. 라파치니의 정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뮤지컬 라파치니의 정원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조심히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인사하고 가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사람들 상상을 하는